시작 기도부터 하시겠습니다.
네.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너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그리고 이 좋은 계절에 푸릇푸릇하게 새로 태운 저기 새싹들이 돋는데 어디 놀라도 못 가게 하시고 제가 참 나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참 고마운 은인들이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사하고 그 다음에 오늘 새로 오신 지금 안토니오 씨하고 인사 안 하신 분들이 또 누가 있죠? 안토니오 씨만 있나? 예. 그러면은 일어나셔서 본당 제가 하고 안토니오 씨 소개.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답십리 성당은 아니고요. 답십리 성당 옆에 하늘병원이라고.
네.
네, 제가 하늘병원 총괄 과장으로 있고 거기에 이제 전례부터 총무부터 혼자 다 맡고 있는, 간사까지 다 맡고 있는 김선호 안토니오입니다.
아, 그러네. 우리 총무님이네요.
네,
아,
맞아.
아, 우리 총무님.
15기 때 같이 하신.
네,
아, 맞아. 예.
어디서 많이 뵀어요.
아, 아,
그죠? 예,
그래서 여기 새로 오셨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갔습니다.
예. 뼈 아프면은 전부 다 일로 가면 돼.
신부님들이 치료 많이
유철 신부님.
네, 유철 신부님도 술 많이 먹어서.
여기 가면은 잘해줘. 예. 이제 뼈 이 얘기는 다 됐죠? 네, 이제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예, 고맙고 지금 저기 죄송하지만은 임명장을 안 받으신 분이 계세요? 저기 안토니오 씨 말고 임명장 또 다른 분 우리 아니 전례 차장님 임명장 받으셨습니까?
전례부 총무부 차장으로 받으셔.
총무부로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상관없고 일단 우리끼리 부서 이동을 했으니까 그거는 뭐 상관없는데 나머지 중에서 우리 임명장 안 받으신 분이 안토니 씨밖에 없죠? 예, 예, 알았습니다. 거기 다음에 오늘 저걸 해서 지금 오늘 만들어 놓으려고 했는데 어제서부터 전국 주관단 회의를 이쪽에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밤새 뭐 아주 뭐 주관님들이 뭐 나라 시국에 대해서 의논했는지 잠 안 자고 했답니다. 그래서 피곤해서 다 가버렸습니다. 그래가 못 만들어 놨습니다. 미안합니다. 다음에 저기 우리 4월 달에 모임할 때 만들어 놓도록 신부님한테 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첩을 다 안 받으셨죠?
받았습니다. 다 받았습니다.
어?
다 받았습니다.
아니.
저는 부주관님이 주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받은 사람이 있어요? 모자리 있는 사람?
남아요?
모자랄 건
아니 남으면 아니 모자리면 내가 구해다 드릴게요.
자, 다음.
알았습니다. 예, 그렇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처음 이제 전번에 모였습니다마는 오늘 처음 이렇게 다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오늘은 첫 번째 부서 간 서로 업무 협 저기 토론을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업무 한 30, 40분에 걸쳐서 서로 부서 간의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취합된 것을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뭐 건의사항이라든지 또는 뭐 하실 말씀이 있는 것은 여기 우리 다시 모여서 얘기를 하도록 오늘은 그렇게 일을 순서를 회의 순서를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생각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정당하게 우리가 잘할 수 있도록 좀 건설적으로 발전될 수 있는 사항이 있으시면은 정말 가감 없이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여러분들 또 저도 여러분들 갖고 같이 우리 웃으면서 봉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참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지금 제일 많은 것이 부서가 이제 교수부입니다. 교수부고 그 다음에 홍보부고 세 분이고 뭐 음악부나 전례부도 또 있죠. 그러니까 각 지금부터 뭐 여기서 교수부는 여기서 얘기하시겠습니까? 안 그러면 이동할까요?
아니 뭐
저기 저쪽에 가서
노트북 있는 곳에서 하시죠.
예?
예.
노트북 있는 곳에서 하시죠.
노트북.
그럼 우리가 저쪽으로 가야지. 예.
예.
가겠습니다.
예. 교수 그러면 부서별로 여기서 하실 분들은 여기서 하시고 이동을 해서 하겠습니다. 총무부는 뭐 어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자기들 업무를 대강 알잖아요. 그렇죠? 지금 부장님들은 모르세요?
아니 업무 분장을 다음에 업무 분장표를
업무 업무 분장의 더 세밀한 내용은
분장표를 해드리겠습니다.
4월 5일 날 나눠드릴게요.
네, 부장님들 회의 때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분장표를 지금 확실하게 적어놔지 않다면. 네.
그래서 좀 이제 우리 부서에서 해결할 수 있는 일과 부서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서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이거 끝나고 나서 건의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동 각 부서별로 이동을 하십시오.
이동하시기 전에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예.
저 혹시 그때 미사를 저기 큰 강당에서 한다, 뭐 작은 데서 한다 잠깐 얘기 저희 부장들끼리 했었는데 그건 혹시 결정됐나요?
아, 그거는
아직도 결정 안 됐어요?
아니 강당에서 하지.
강의실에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큰 강의실.
예. 그 피아노도 있고 하니까. 왜냐하면 왔다 갔다 이동하면은 시간이 걸리니까.
알겠습니다. 예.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그
예.